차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한 번 찍으면 끝나는 게임이네.
두 번 찍고 세 번 찍으면 끝나.
이제 블라인드를 올리면 안 돼.
아, 좀 적응
올인 뭐였어? 나 에이스킹일 때 올인 뭐였어요?
네, 48이었습니다. 48이었어요.
마파켓 전에.
48이었어요.
저 마마 KK A 말고 안 쳤어요.
아마 킹킹 아니면 에이시스네.
36 아니에요? 36이 아니에요. 48까지 했었어요.
AK까지 그 4개 말고 안 쳤어요.
AK까지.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근데 두 번 연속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찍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그럼.
와, 나 저번 빠떼 때 경인 수원에서 찹 사건 일어나가지고 저 그때 1등 못했어요.
네.
그때 보셨어요?
봤잖아요. 내 뒤에 있었잖아, 나.
네.
뒤에 있었잖아.
그래서 좋은 딜, 잘하는 딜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리버리 하면은, 네, 지금 다시 켰어.
방송되고 있는 건가요? 네?
꺼져갖고 다시 켰어요.
몇 분이나 보고 계세요?
지금은 2명. 아까는 뭐 20몇 명 보다가 꺼져갖고 3명, 뭐 좀 늘어나겠죠. 아, 에이스킹으로 내가 콜을 받았어야 되나? 폴드가 맞는 것 같아. 폴드가.
네, 저도 에이스킹이었으면 죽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할 필요가 없었어. 뭐, 들어간 돈도 하나도 없는데.
네, 맞아요.
예. 의미가 없었습니다. 네, 폴드가 스탠다드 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파이널이 바로 앞이라서.
몇 개 정도 계시나요?
지금 12개인가?
저랑 저 12개 하고 좀, 아, 저 12개 하고 파란 거 조금 있으니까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14개, 14개. 14개 있네요. 지금 뭐 거의 비슷하고 휴스텍 분들이 좀 있고 저쪽도 좀 있고.
네.
아, 이분이 많네. 네, 저기 9번이 좀 많네요.
저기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 뭐 뇌물 받습니까? 지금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아, 오늘 오전에 다 떨어지고 오후에 겨우 버텨서 오후에 올린 칩으로 지금 그래도 파이널까지 왔네요. 힘드네요. 게임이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예선만 통과하면 어떻게 하겠는데 예선 통과하기가 너무 어려워. <laughs> 리딩이 안 되니까. 내 카드만 보고 해야 되니까. bluffing을 쳐도 콜 주고, 진카로 쳐도 진카는 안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결론은 KMGM에서는 bluffing을 치지 않는다.
아, 맞아요. 아, 그리고 초반에는 절대 bluffing 안 치는 게 좋지.
네.
근데 이제 자주 했던 분들 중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exploit 돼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랑 붙을 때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니까 bluffing도 가능하고. 근데 완전 생씨 모르는 사람한테는 bluffing 큰일 나니까 bluffing을 안 치는 게 맞는 거야.
네. 그래서 저는 마인드 자체를 이 테이블에 내가 아는 얼굴이 한 명 있고 좀 아시는 분이라면 그분한테만 유일하게 bluffing을 치지 아니고서는 다 진카로만 쳐야지 예선을 통과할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렇죠. 토너는 체력 싸움이죠.
예.
토너는 체력전이에요. 이게 몸을 쓰는 체력도 있지만 이게 진짜 지금까지 계속 이제 카드 떨어지는 거 보면서 계속 이제 베팅으로 싸움을 하잖아요. 그것도 이제 정신적인 이제 체력이 더 필요한 거고.
새 카드로 모양을 쫙 펼쳐나가는 거 확인하고.
자, 이제 콜을 하고.
네, 현재 진행 중인
이번에 다낭 가시나요?
카드를 마감을 하고 break time 가지겠습니다.
다낭은 스케줄상 못 가고 저는 4일날 저기 가요.
저희 고생하는 딜러들 좀 쉬어야 되고요.
대만. 4일날 가서
플레이어분들께서도
4일날 갔다가 아마 10일날 오는 걸로.
가만히 테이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이벤트는 11시 20분, 11시 20분에 사이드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카드 마지막 판으로 break time 가지겠습니다.
저 지금 월요일날 스케줄을 다시 봐야 되는데 아마 4일날 저는 대만을 가서 대만 APT 올해 마지막 경기를 참가하러 4일날 출발을 할 겁니다. 대만으로.
신고하시게요.
그리고 내년에는 아무래도 뭐 아시아 대회는 조금 많이 걸르고 조금 뭐 EPT나 아니면 뭐 오즈밀리언 WSOP를 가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아시아 대회 또 가면 좋긴 한데 갈까? 아무튼 그냥 뭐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생각만. 아, 당연히 뭐 가면은 실시간 방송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번에는 아예 그냥 포커 여행 아니면은 뭐 포커 여행 컨텐츠로 해서 좀 시리즈로 해서 뭐 19장 막 이렇게 해갖고 계속 찍고 다니면서 그렇게 좀 올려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요즘 계속 여행 이제 유튜버들 유행하는 유튜버들 그렇게 올라오는 식으로 그렇게 해갖고 좀 여러 가지로 해서 올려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이 KMGM은 항상 칩을 이렇게 숏 스택을 만들어놔. 좀 많아야지 이게 칩 놓고 이런 것도 하나의 이게 토너 전략인데 좀 무서워 보이게끔 하고 좀 이제 공격적인 이 칩 놓는 방법도 있고 막 이러거든요. 그렇게 놓고 해야 되는데 칩을 갖다가 그냥 막 싹 다 바꿔버려갖고. 근데 지금 뭐 이제 블라인드 레벨이 만 단위이기 때문에 조그만 칩들이 필요가 없어갖고 바꾸긴 했는데.
이게 실력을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우리
<laughs> 그러니까 오즈밀리언에서 지금 제일 좋은 성적 거둔 선수가 지금 경병이가 오즈밀리언에서 제일 좋은 성적을 거뒀죠. 한국인 중에서는. 오즈밀리언에서 우승한 게 있었나? 2등 했나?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현재로서는 그게 지금 제일 오즈밀리언에서 한국인이 한 것 중에서는 제일 큰 거인 것 같고,
우승해야 돼요.
갖고 좀 요번에는 아시아 대회보다는 좀 그런 대회를 한번 나가려고 지금 스케줄을 좀 짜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확실하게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메인 이벤트 파이널 플레이어분들께서는 A 테이블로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 이제 제가 본업이 있기 때문에 본업을 좀 어떻게 피해가 안 된다고 하면 4일 날 출발해서 10일 날 오는 일정으로 해서 대만 APT 참가하러 가고, 아마 챔피언십이나 하이 롤러 정도만 게임을 하고 나머지는 좀 돌아다니면서 여행 컨텐츠를 좀 찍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사진 촬영 및 행사 진행하고요. 메인 이벤트 파이널 플레이어분들께서는 A 테이블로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진짜 힘들게 힘들게 파이널까지 왔네요. 네, 대만에는 캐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파이널 테이블 플레이어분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sister. Yeah. 감사합니다. 자, 열혈 크루, 열혈 NK님이십니다.
자, 앉아주세요. 자, 우리 요분들은 뒤로 이렇게 한 번씩 앉을게요. 자, 뒤쪽으로 한번 앉을게요.
자, 이제 플레이어분들이 이제 앉으시고 자, 보시면 사진 찍는다고 돌려 앉으라고 하네요. 돌려 앉으라고. 사진을 찍으신다고 저도.
예, 파이널 테이블 플레이어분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머리에 붙이겠습니다.
잠시 인원 체크하고 사진 촬영 및 행사 진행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A1번, A3번
이건가요?
A3번이 안 왔네. A3번.
황지웅 대표님 해운대죠? 황지웅 대표님, 아이 점장님 메인 테이블로 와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인터뷰하셔야 됩니다.
그냥 열심히 하는 겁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여기 오신 분들 다 뭐 잘하시는 분들입니다.
자, 파이널 테이블
칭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A-1, A-3번 어느 분인지 아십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같이 오시고 3번 어느 분이시죠?
호준이.
네, 어디 계십니까, 공주님?
자, 이렇게 사진을 찍으려고 다 이렇게 대기 중이세요.
네, 자리 착석 부탁드립니다. 3번 자리.
자, 이제 한 분만 오시면 돼요.
네, 실장님.
한 분이 지금 여기 비었어요. 한 분이. 한 분 자리가 비었습니다. 오셨네요. 오셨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다시 한번 더 찍을게요. 자, 밝게 하나, 둘, 예.
자, 사진이 다 찍혔고. 그래도 방송하는데 빅토너 하는 이제 뭐 옥타곤이나 뭐 이런 데 가면 아무래도 캐시 게임이 돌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안 가고 있습니다. 거의 뭐 모든 대회를 하기 때문에 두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대회를 하고 있고.
자, 잠깐 빠른 테이블 간단하게 인터뷰하고 들어갈게요. 오늘은 뉴페가 많으십니다. 한 분부터 각오랑 그리고 본인 소개를 할게요. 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는 경성대에서 온 이성현이라고 합니다.
부산 경성대점이십니까? 김재혁 사장님이 계신 오늘 지금 칩 어떠세요? 아, 칩 괜찮으시네요. 자, 오늘 각오 한번.
그냥 최대한 쳐보는데 쳐봅시다.
자, 경성대분 계십니까? 응원 한번 주세요. 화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 같이 한번 박수 다 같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해운대입니다. 자주 빠테에 올라갔나요? 소개, 각오.
<clears throat> 해운대 KMGM 펍에서 온 그 킹이라고 합니다. 예.
킹님, 각오.
예. 스타일러 좋아합니다.
아, 스타일러 좋아하신다고요? 오늘은 모닝 가져가셔야 되는 걸로.
모닝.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각오, 짧게.
어, 단방으로 오리 치겠습니다. 예.
오케이, 해운대에 계시죠? 자, 응원 한번 주십시오. 박수 한번 다 같이 주세요. 자, 화이팅!
뭐 부산 KMGM 해운대점도 잘하시는 분들 많고 항상 빠테에 한두 명씩은 오시는 것 같아요, 보면.
자, 세 번째. 자, 어디죠? 누구세요? 맞습니다. 해운대 주점 닉네임이 다시 한 번 더.
예, 이름을 있습니다.
네.
김상범.
김상범 회원님, 광안리에서 APL 하신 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자, 각오 한번 해주세요. 아!
다시 광안리로 다시 오셔서 파이널 온 거 만족합니다.
네네. 자, 해운대 한 번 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자주 오시는 우리 아들분하고 함께 오시는 아주 유명하신 신대성님.
예, 반갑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여기서 나이가 조금 있는 사람처럼 제가 볼 때는 같은데 할수록 힘든 게 홀덤인 것 같습니다. 정말 더 겸손해지는 게 홀덤인 것 같은데 여기 계신 파이널 오신 모든 분들 후회 없는 카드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그리고 아들 같이 올라오고 싶었는데 마지막에 좀 안타까웠습니다. 하여튼 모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들 어디 계세요? 아들. 자, 대성아 화이팅! 아버지 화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리고 1, 2, 3, 4, 다섯 번째 강스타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서울 새벽에 비행기 타고 내려온 강스타입니다.
필리핀에서 오셨죠?
아닙니다. 네, 베트남에서 일주일 전에 왔습니다.
베트남에서 일주일 전에 오셨네요.
네.
자, 파이널 전에 인터뷰들, 파이널에 올라온 선수들의 인터뷰를 하고
오늘 각오.
경인 그랑프리 파티 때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떨어지더라도 후회 없이 플레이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오케이, 한번 가시죠. 화이팅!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강스타님 응원 부탁드릴게요. 여기도 뉴팬 것 같은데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느 지점에 누구세요? 자, 본인 닉네임 소개 지점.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지점에서 온 레스비라고 합니다.
대구 수성점 레스비.
예.
자, 오늘 어떠셨어요? 런 괜찮으셨어요?
네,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운이 좀 좋았다. 그 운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짧은 각오.
끝까지 살아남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대구 수성점 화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행운의 세븐입니다. 자, 어느 지점? 창원. 자, 닉네임 소개.
닉네임은
쫑니, 쫑니.
잘해보겠습니다.
잘해보겠습니다. 오늘 쫑 내시면 안 되시고.
앞에 지금 이렇게 지금 구경들을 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화이팅! 창원분! 한유리, 한유리, 한유리.
자, 오늘 지금 이렇게 지금 앞쪽에 사람들이 이렇게 구경들 많이 하고 계세요, 오늘은.
자, 화이팅 해주세요. 빅파 999. 자, 이 팀은 저랑 생일 파티 하셨죠? 자, 10원. 가고.
안녕하세요.
페이커 현승이도 현재 파이널 테이블에 올라와 있습니다.
빅파크로 이선이고요. 홀덤 타이거즈 멤버인데
홀덤 타이거!
전에 바로 전 김학도배 3등에서 너무 아쉬웠는데 1등 아니면 쳐다보지 않겠습니다.
부산 분위기 어때요? 부산 영남 그랑프리 그리고 저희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여기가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조금 더. 조금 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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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영남분들도 확인해 보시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사상점에 같이, 그리고 부산에 광안에 자주 오는 같이, 우리 생일 파티 얼마 전에 3번 했죠? 연달아서 3일. 자, 가고 오늘.
제가 영남 그랑프리 5번 나와서 4번 파티를 왔는데
오.
오늘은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
잘생겼다.
그리고 홀덤 고양이는 제가 반드시 자르겠습니다.
나 누구 자리라고요? 홀덤 타이거즈?
페이커 바로 집에 보내겠습니다.
페이커 보내고, 자, 같이 할게! 자, 제 친구입니다. 제 친구 열혈한이 재현이 거제도에서 갔다 왔다가 어제 광안리에서 저랑 맥주 한잔 마시고 오늘 피곤한데 어떻게 잘 올라왔네요.
네, 잘 올라왔네요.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잘생겼다. 자, 오늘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짧은 각오.
자, 오늘은 구독자 10명만 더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열혈.
자, 유튜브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열혈아닙니다.
자, 유튜버의 열혈허니TV 검색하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화이팅! 한번 치시죠. 치자, 치자. 친구야. 자, 호준이! 자, 호준이야. 호준이도 어저께 저기 순천의 말보로님한테 잡혀서 광안리 넘어왔습니다. 광안리에서 아침까지 저랑 같이 일어나야지. 맞죠? 자, 닉네임 호준이 어디 치죠?
네, 이름은 호준이고요. 구미와 대구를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제가 제일 어리고 칩이 지금 좀 전체적으로 적은 것 같은데 어리다고 무시하고 들어오시면 빠따로 복수하겠습니다.
자, 제일 어리면 몇 살이죠?
23살입니다.
23살 제일 어린 거 맞아요? 제일 어린 거 맞아요? 화이팅! 호준이 화이팅하고! 자, 어제의 기를 모아서 화이팅하는 걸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구미! 파이팅!
구미와 대구 사랑합니다.
시끄러워! 시끄러워! Oh my God. 저 기가 다 빠지거든요, 죄송한데. 자, 다 끝나셨죠? 자, 이렇게 해서 10분 파이널 11분입니까? 11분 파이널 인터뷰가 끝났고, 자, 다 같이 여기 기를 모아서 오늘의 주인공 김학도TV의 몇 번째죠? 여덟 번째의 주인공과 그리고 모닝의 주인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파이팅 하시고 다 같이 해주세요. 자, 홀덤의 홀덤 친구가 자, 다 같이 화이팅!
진짜 친구! 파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아, 응원 열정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응원 열정이.
네, 아주 즐거운 파이널 테이블 네, 스타트했고요.
블라인드.
네, 파이널 테이블 블라인드 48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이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휴식 시간이 조금 길었는데요. 우리 고생하는 딜러들 조금만 힘내주십시오. 자, 파이널 테이블 못지않게 지금 사이드 게임도 열기가 뜨겁습니다. 세 테이블 남았습니다.
네, 사이드 이벤트. 자, 자리 없는 분, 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old.
딜러분들 시작해주세요. 네, 블라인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쇼스택 사장님 올인 나왔고요.
Call 8만입니다. Raise 23만으로 fold.
자, raise 23 3x로 오픈을 하셨고,
Fold. Fold. 올인.
아, 올인 나왔습니다. 페이커 현승이, 페이커가 올인이 나왔습니다. 리올이 나왔고요.
53만. 53.
제대로 엮은 것 같은데.
Fold. Fold.
네, 지금 어차피 short stack인 분은 big blind call 하는 순간 이제 뭐 올인이었고요.
Raise 53만입니다. Fold.
그리고 이제 raise 나온 거에 페이커 현승이가 지금 올인을 한 상황입니다.
Fold.
최초 limper는 fold를 했고요. 리올 나왔고, 자, 다 박았습니다. 자, 3way.
자, 세 분 raise 없습니다. 잠시만요.
현승이는 pocket일 거고.
자, 세 분 다 오픈하겠습니다.
자, 6pocket two over, 킹스 잭스 대 킹스 대 6pocket 나왔습니다.
아, 와, 나 악공이었는데.
와, 첫 장부터
악공이었는데 에이스 깔지 마라.
야, 5를
에이스 깔지 마라.
6, 5, 6, 7, 8 떨어지면.
아, 킹스가 스윙합니다. 킹스가 스윙합니다. 아니, 아버님이 run이 너무 좋으셔 지금. 옮겨갖고도 지금. 아, run이 지금 순식간에 2명이 탈락했습니다. 현재 남은 인원은 9명. Money jumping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막 뭐 그냥 막 떨어져 나가는 거야 그냥. 아이, 좋다. 2명 떨어졌어. 교중 확보. 자, 재밌습니다. 지금 2명 하면서, 지금 거의 전체 chip leader예요. 저기 아버님께서. 여기 아버님께서 거의 전체 chip leader가 됐습니다. 그 chip leader랑의 차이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뭐 한 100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9분입니다. 콜 8만.
아까 어디 갔었어? 방송하고 있을 때.
우리
자, short stack big blind 오기 전에 올인이 나왔고요.
4만.
UTG에서.
그러면 33만입니다.
33만.
홀드.
33만 올인 나왔고요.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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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아, 올인, 올인집이. 아, 매너도권님 안녕하세요.
콜 8만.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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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